이번 시간에는 AMEE Guide 의학교육 연구에서 양적 그리고 질적 방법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파트 일과 파트 이가 있는데 그 중에 오늘은 파트 일에 대해서 진행해 보겠습니다. 지난 수십 년간 의학교육에서 실천 그리고 의학교육에 대한 이해 양쪽에 있어서 상당한 진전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런 의학교육 연구에 대한 임상의사들의 관심은 많지 않았고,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아마도 교육에 관한 연구 방법에 대한 트레이닝이 부족했기 때문이라고 생각되는 게 한 가지가 있고, 또 다른 이유는 많은 임상 educator가 뭐 임상의사 선생님들이라든가 뭐 이런 임상에서 교육을 하는 사람들이 질적 연구 방법론을 적용하는 거에 있어서 별로 이렇게 자신감이 없었기 때문을 또 다른 이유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질적 연구를 어, 질적 연구가 근거 기반인 어떤 실천, 근거 기반의 실천에 기여하는 바가 점점 일반적인 보건의료 시스템뿐만 아니라 교육 연구 모두에서 점점 더 중요해지고 있어서 이러한 점을 알아둘 필요가 있습니다. 합니다. 이 논문의 요약은 양적 연구와 질적 연구는 서로 어, 모순되거나 반대되는 것이 아니라 상호 보완적이라는 것에 첫 번째 초점을 두고 있습니다. 이 둘 모두 연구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목적의 새로운 지식을 개발하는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양적 연구는 positivist, 실증주의적 패러다임을 갖고 있습니다. 연구가 이 세계관에서의 world란 객관적인 현실이고, 그러나 질적 연구에서는 자연주의적 패러다임으로 세계를 바라봐서 이때의 세계란 사회적으로 구성되는 주관적인 현실입니다. 객관적인 현실과 어, 다른 것이죠. 어, 그리고 질적 연구는 어떤 모델이나 이론을 귀납적으로 설명해주는, 그리고 그런 귀납적 설명을 만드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반면 양적 연구는 이론을 연역적으로 어떤 이론에서부터 출발해서 이 이론이 개별적인 사례에 들어맞는지를 연역적으로 검증하는 기회가 되죠. 질적 연구는 각각의 사례로부터 어, 이론을 귀납적으로 만들어내는, 여기도 이론, 여기도 이론이라고 하면은 이론을 만들어내는 연구가 되겠습니다. 어떤 현상, 관심을 가지고 있는 현상에 대한 지식이 거의 없을 때는 질적 연구를 먼저 사용해 볼 것을 고려해 볼 만합니다. 양적 연구에서는 연구 결과의 정확도가 측정 도구의 타당도와 신뢰도에 달려 있습니다. 질적 연구에서는 연구 finding에 여기선 trustworthiness라는 단어를 더 쓰게 되고요. 이 trustworthiness라는 것은 얼마나 trust할 worth가 있는지, 예, 신뢰할 만한 가치가 있는지를 말하는 거고, 이때는 연구자가 하나의 도구가 됩니다. 따라서 연구 참여자는 연구자가 만든 연구 결과를 verify, 확인해야 되는 필요가 있습니다. 양적 연구자는 숫자에 의존하는 사람이고 통계적 절차를 활용하고 이에 따른 p-value를 확인합니다. 반대로 질적 연구자는 참여자의 실제 목소리로부터 추출해낸 것에 의존하게 되고 이 excerpt를 바탕으로 어떤 주제를 identify 하게 됩니다. 양적 연구든 질적 연구든 모든 연구는 반드시 윤리적 원칙을 필수적인 윤리적 원칙을 지켜야 합니다. 즉, 윤리적 원칙이란 참여자에게 해를 가해서는 안 되고, 이 해를 가하여서 안 된다는 것은 자료를 수집할 때뿐만 아니라 결과를 프레젠테이션 할 때 이 두 가지를 모두 다 말합니다. 네 번째, 그럼 의학교육 연구라는 것은 무엇인가 라고 했을 때 연구의 궁극적인 목적은 새로운 지식을 얻어서 그 새로운 지식이 기존의 지식에 더해져서 그 결과 새로운 인사이트를 얻고 더 유용한 지식을 만들어서 문제를 해결하는 것입니다. 의학교육 연구는 면밀하고 체계적인, 신중하고 체계적인 연구로서 의학교육자들이 던진 근원적인 질문에 대답하기 위해 설계된 것입니다. 이를 통해서 교육적 결정을 내리는 데 활용할 수도 있고, 이 교육적 결정을 내릴 때 곧 아주 강건한, rigorous한 연구 기반의 어떤 finding을 바탕으로 교육적 결정을 내릴 수 있게 하는 것이죠. 개인적 경험이 아니라 연구에 기반한 의사결정에 필요한 것입니다. 두 번째 파트입니다. 지식 construction, knowledge construction process를 이해하는 것이 두 번째 파트이고, 우선 패러다임에 대해서 알 필요가 있습니다. 의학교육자들은 언제나 실세계의 문제에 당면하게 됩니다. 실세계 문제를 접했을 때 구체적인 방법을 사용하게 되는데, 이때의 구체적인 방법이란 세계를 어떻게 보느냐에 달려 있고요. 그 구체적인 방법을 가지고 어떻게 최선의 답을 얻을 것인가가 관련되어 있습니다. 연구의 여러 용어들이 있는데, 패러다임이란 용어는 포괄적인 신념 체계로서 또는 세계관으로서 일반적인 관점이나 프레임워크를 제공합니다. 그래서 이 일반적인 관점과 프레임워크를 가지고 연구하고자 하는 현상을 이해하게 됩니다. 즉, 세계관이 있을 때 세계관은 perspective나 framework를 제공하고 이것을 바탕으로 어떤 연구하고자 하는 investigation을 하고자 하는 현상, phenomenon을 이해하게 되는 것이죠. 어, 교육자가 어떤 활용하는, 채택하는 패러다임은 세 가지 질문에 대한 것입니다. 첫 번째는 현실의 본질이란 무엇인가 라는 질문입니다. 이 질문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생각을 ontology 혹은 metaphysics라고 합니다. 두 번째는 지식의 본질에 대해 가지고 있는 생각입니다. 지식의 본질은 무엇이고 그 한계는 무엇이며 연구자와 지식의 관계는 무엇인지에 대한 입장이고 이를 epistemology라고 합니다. 세 번째는 어떻게 연구자가 지식을 찾아낼 수 있는가에 대한 관점이고 이를 methodology라고 합니다. 즉 어떤 현상을 조사하기 위해서 연구자가 무엇을 선택하는가의 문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Epi positivist 패러다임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Positivist 패러다임에서 보자면 epistemology적으로는 지난 수세기 동안 positivist 패러다임이 새로운 지식을 만드는 아주 지배적인 패러다임이었습니다. 천육백삼십칠 년 데카르트에 의해서 도입되었고 이 당시에 직접 관찰 가능한 객관적인 현실이 있다고 보았고 이것이 수학적 모델을 활용해서 측정될 수 있으며 따라서 미래를 예측할 수 있다고 보았습니다. 데카르트는 연구자는 그 자신을 반드시 참여자로부터 떨어뜨려 놓아야 한다고 생각했고 그래야만이 finding의, 연구에서 찾은 finding의 해석을 왜곡하지 않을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실증주의, positivist들은 자료의 객관적인 수집, 그리고 그렇게 객관적으로 수집된 자료 분석은 반드시 연구자와 어, 독립적으로 분석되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실증주의적 관점에서 가설이란 이론에서 유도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경험적으로 empirically 검증되고 그 다음에 중립적인 입장의 연구자로 의해, 연구자에 의해 제되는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통계적 가설 검증의 결과를 바탕으로 원인과 그 영향을 어떤 관계에 있는지 확인할 수 있었고 이러한 원인과 결과에 대한 확인이라는 것은 value free inquiry, 즉 어떤 연구자의 가치관이나 연구자의 판단, 연구자의 생각과는 이제 에서 free한, 자유로운 탐구라고 생각했습니다. 실증주의에 따르면 객관적인 지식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그것을 발견할 수 있고 인간은 지식이라는 것을 사회적으로 구성하는 것이 아니다라고 생각했던 것이지요. 실증주의 패러다임은 또 다음과 같은 특징을 갖습니다. 실증주의적 입장에 있는 연구자는 아주 중립적인 태도로 통계적 추론에 의존하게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연구 결과가 자신의 이론이나 모델에 맞지 않으면 이론이나 모델은 수정되거나 그 수정된 이론이나 모델을 또 다음에 통계적 절차를 통해서 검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론으로부터 현실, 리얼리티를 검증하게, 검증하게 되므로 리얼리티가 이론에 맞지 않으면은 이론을 수정해야 되는 것입니다. 후기 실증주의에서는 현실은 다양한 방법으로 잡아낼 수, 포착할 수 있다고 보았고, 연구자는 이론을 검증하고 확인하고 더 정교하게 다듬어서 세상을 이해할 수 있다고 보았습니다. 후기 실증주의적인 가정, assumption은 양적 탐구 접근법을 더 지지하는 편이고, 후기 실증주의적 관점에서 질적 탐구 혹은 연구 방법보다는 양적 방법을 더 support하는 관점 내지는 패러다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말씀드린 것은 Naturalistic 패러다임입니다. Naturalistic 패러다임 혹은 Naturalistic view 관점에서 이는 다른 말로는 Constructivism, 구성주의라고도 라고도 하는데 이것은 주로 질적 연구 방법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구성주의자적인 패러다임에서 사회적 movement가 어, 이 당시 사회적 movement는 실증주의와 반대되는 것이었고 이때 주로 저술가는 베버나 칸트와 같은 사람들이었습니다. 구성주의적인 입장을 가지는 연구자들에게 있어서 개개인은 수동적으로 지식을 전달받는 사람이 아니라 능동적으로 지식을 구성하는 사람입니다. 능동적으로 지식을 구성하기 위해서는 서로 서로에 대해서 engagement 해야 되고 또 사회적 사회 세계, 사회와 어, engage 해야 됩니다. 어떤 사람이 살고 있는 세계와 그리고 다른 사람들과 engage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존재론적으로 보았을 때 constructionist의 관점에서 실제 세계란 것은 단일한 것이 아닙니다. 한 단일한 어떤 그리고 알 수 있는 knowable 그런 현실이 아니고 세계에는 이 세계관에서는 다양한 현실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이 multiple reality는 그 연구에 참여하는 사람들에 의해서 구성되고 협상되는 현실입니다. 인식론적인 관점에서 Constructivist 연구자들은 자료를 주관적으로 수집하고 이 주관적으로 수집된 자료를 통해서 단일한 전반적인 현상의 dimension을 탐색합니다. 그래서 어떤 현상의 진정한 의미는 잡아내지는 것, 즉 캡처 되는 것이고, 현상의 의미는 몇 개의 숫자나 어떤 차원으로 환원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실증주의와 구성주의 접근법의 몇 가지 차이를 보면, 인식론적으로는, 즉 연구자와 지식의 관계에 대해서 실증주의, 즉 양적 연구에서는 지식은 뭔 이렇게 거리를 두고 있는 한 발자국 떨어진 과학적 관찰을 통해서 uncover, 발견되는 것이고, 현실은 어떠한 의견이나 연구자로부터도 독립적으로 존재하며 연구자는 자신의 주관성을 최소화시키고 객관성을 최대화시켜야 합니다. 반면 구성주의적 접근법에서 지식이란 사회적으로 구성되는 것이고, 사회적으로 구성되기 위해서 연구자와 연구 참여자 간의 상호작용이 있어야 합니다. 연구자와 연구 참여자가 가진 가치관이 이 지식에 영향을 미치고, 따라서 중립이라든가 객관이라는 것은 존재하기 어렵습니다. 존재론적, 즉 현실의 본질에 대해서 실증주의자들은 현실, 리얼리티는 단일한 것이라고 말합니다. 원인과 결과에 대한 추론을 바탕으로 construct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구성주의적인 관점에서 다양한 리얼리티가 존재하고 각각의 연구 참여자들은 연구 대상이 되는 현상에 대해 서로 다른 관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연구의 프로세스는 어떠한가? 방법론적인 관점에서는 실증주의자들은 연역적인 방식을 써서 통계적 가설 검증을 합니다. 객관적이고 측정 가능한 이론의 validation 하는, 예측과 추정을 하는, 여러 variable 사이의 association을 확인하는, 샘플로부터 어떤 전체 집단을 일반화하는, 규칙에 얽매여 있는 통계적 분석을, 그 다음에 내적 외적 타당도를 활용하여 하는 연구를 하게 되고, 보통 샘플은 아주 크거나 무작위인 경우가 일반적입니다. 반면 구성주의적 접근법에서는 연구 방법은 귀납적 추론입니다. 그래서 이론이나 가설을 만드는 것이 연구의 목적이 되고, 이 연구는 주관적이고 측정 가능하지 않으며 참여자의 경험을 탐색하고자 하고 아주 description이 풍부합니다. 연구하고자 하는 현상에 대한 기술이 풍부하고 가설을 만들거나 이론을 만드는 연구이며, 일반화라는 것이 그다지 아주 핵심적인 문제는 아니고 연구의 맥락에 이렇게 묶여 있으며 샘플 사이즈는 작은 경우도 흔히 있습니다.